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미라클경제 이교수입니다. 자, 일단 오늘 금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금양이 오늘 마이너스 4% 정도 주가가 밀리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와줬어요. 근데 지금 당장 주가가 밀리는 부분에 대해서 솔직히 저는 물음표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자, 지금 당장 뭐 뉴스를 보시게 되시면 어떠한 뉴스가 나와주냐면, 자, 이러한 뉴스가 나옵니다. 자, 지금 뉴스를 보면 류광지 회장 증여 자사주 매각 작업 착수를 했다. 그죠? 아무래도 블록딜을 진행을 한 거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자, 이거 먼저 좀 보도록 할게요. 일단 금양 대부업체까지 손벌렸다. 365억 원 급전을 빌렸다. 자, 이러한 내용이 나왔는데, 지금 당장 얘네들이 돈이 없어서, 그냥 쉽게 생각하면 이거예요. 돈이 없어서 대부업체에서까지 돈을 빌리는, 자, 이러한 상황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결론적으로 돈이 없어서 주가가 밀린 거거든요. 그죠? 주가가 밀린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이 돈이 없는데, 그죠? 돈이 없는데 공장을 만들고 있는 이유는 뭐예요? 쉽게 말하면 또 돈을 벌기 위해서 공장을 짓고 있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자, 지금 내용을 보게 되면은, 자, 금양 류광지 회장 증여 자사주 매각 작업 착수한다. 자, 이러한 내용이 좀 나와줬죠. 그래서 내용을 좀 보게 되면은 이 부분은 뭐죠? 2차전지 기장공장 건설 및 설비 자금 등에 필요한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최대 주주로부터 보통주 1,000만 주를 지난 2일 무상 수증했고 일부를 처분하는 건이라고 밝혔다. 자, 이러한 내용이 나와준 거거든요. 그죠? 제가 이전에도 한번 말을 했었죠. 류광지 회장이 1,000만 주를 어느 정도 수증, 무상 증여를 진행을 하게 된다고 하면 블록딜 또는 EB, 교환사채로 이제 이 부분을 처리할 수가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해 처리를 하고 있는 이유는 뭐예요? 결론적으로 부산의 드림팩토리를 만들기 위해서. 근데 여기서 더욱더 중요하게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설비 자금이에요. 설비 자금. 이 부분을 중요하게 봐야 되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당장 금양이 2차전지 기장 공장을 짓고 있는데, 응? 지금 75% 정도가 이제 완공됐다라고 얘기가 됐죠. 근데 이 부산 공장, 이 기장 공장을 보시게 되시면 일단 이제 공장이 자 요렇게 4개가 있습니다. 그죠? 이게 이제 한 동으로 이렇게 나와져 있는데 이게 1공장, 2공장, 3공장, 4공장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나뉘어져 있는데 여기서 1공장, 2공장이 벌써 완공 단계에 들어갔고 이제 3, 4공장, 그죠? 3, 4공장이 이제 만들어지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을 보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1공장, 2공장은 먼저 가동을 시키겠다라는 거예요. 가동을. 그래서 지금 설비 자금 등에 필요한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잖아요. 지금 1공장과 2공장에 설비가 들어와야 된다라는 부분을 언급을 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추가적으로 류광지 회장 362만 5천 주 담보를 제공을 했다. 그죠? 차세대 4695 배터리 수주 감감무소식이다. 뭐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는데 결론적으로 4695 배터리에 대해서 공급 계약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지금 당장 내용을 보게 되면은 뭐 금양은 불성실 공시 법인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많은 내용이 나와주고 있고, 지금 몽골 광산에 대해서 내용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데 여기서 쉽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어떠한 부분을 쉽게 생각을 해야 되냐면, 보통 기업들이 운영을 하기 위해서는 자, 그냥 돈을 날리려고 운영을 하는 게 아니겠죠. 기업을 운영을 하는 게 아니고 결론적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 기업을 더욱더 성장을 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운영을 진행을 하는 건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예요? 중요한 포인트, 기업을 운영하기 위해서인데 중요한 포인트는 진짜 간단해요, 여러분들. 얘네들이 공장을 만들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요, 수주가 있기 때문이에요. 응? 이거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당장 1조 원 정도를 생산할 수 있는 공장을 만들어 놨어. 응? 여기서 1조 원 정도에 대한 매출을 뽑아낼 수 있는 캐파가 나와줍니다. 연간 나와주는데, 이 1조 원 정도에 대한 이 물량, 이 자금을 결국 판매를 하지 못하면 어떻게 되죠? 이래서 부도가 나는 거예요. 이래서 기업이 파산이 되는 거거든요. 파산? 그래서 많은 기업들은 어떻게 진행을 하냐면, 자, 수주를 먼저 따오고 나서 공급을 하기 위한 공장을 만들어냅니다. 공장을 만들어내요. 응? 이게 지금 당장 금양이라는 거예요. 지금 금양이 돈도 없고 돈이 없어서 유상증자 진행하고, 류광지 회장이 무상증여까지 진행을 하고, 그죠? 대부업체한테 돈까지 빌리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몇천억짜리에 대한 공장을 짓고 있어. 그리고 여기서 2170 배터리가 몇 억 셀? 2억 셀입니다. 그리고 4695 배터리가 1억 셀, 총 3억 셀에 대해서 생산을 진행을 하는데, 응? 얘네들이 수주가 없으면 이렇게까지 생산할 필요가 있나요? 절대 없다라는 거예요. 이럴 필요 자체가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정도까지 생산하겠다, 이 정도에 대한 생산 캐파를 만들어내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그만큼 뭐죠? 결론적으로 수주가 나와져 있다라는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부분까지 봐야 돼요. 미국 희토류 공급망 동맹 구축해 중국 무역 보복 대응, 한국산 텅스텐도 주목해라. 뭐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지금 당장 텅스텐 봐야 됩니다. 금양의 텅스텐 뭐죠? 몽골 광산이에요. 그죠? 몽골 광산인데 여기서 내용이 나와주고 있는데, 몽골 광산에 대한 내용이 매출이 찍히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부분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어요. 매출이 찍히고 있고, 요 부분에 대해서 OPM 같은 경우에는 15에서 17%까지 올라갔다라고 지금 당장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서 금양이 뭐 하고 있죠? 주주 대표단까지 꾸리고 있죠. 주주 대표단 꾸리고 있는 이유 뭐요? 공개를 하기 위해서잖아요. 이걸 생각하세요. 금양이 예전에 10,000원짜리에 대한 주식이 10,000원도 안 했었던 기업입니다. 10,000원도 안 했던 기업이 얼마까지 올라갔어요? 19만 8천원까지 올라갔어요. 19만 8천원까지 올라갔거든요. 자, 왜 올라갔을까요? 2170 배터리에 대한 내용, 그리고 리튬에 대한 내용, 그죠? 그리고 부산과에 대한 MOU, 이러한 부분이 있었죠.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당장 어떻게 됐죠? 전부 다 공개가 된 상황이에요. 2170 배터리에 대해서도 공개가 진행이 됐고요. 리튬에 대해서도 광산, 이 목라 광산, 어때요? 지분 확보됐죠? 그리고 부산 MOU, 부산에 기장공장 짓고 있죠. 전부 다 얘네들이 얘기한 게 좀 느리긴 하지만 결론적으로 다 이루어지고 있다. 자, 요 부분을 좀 아셨으면 좋겠고, 추가적으로 내용을 계속해서 봐야 되는데, 영끌로 만드는 금양 4695 배터리 빚볼까, 이 부분인데 여기서 제일 밑으로 내리면 어떠한 내용이 나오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을 쭉 내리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이게 여기가 나와져 있습니다. 금양 고위 관계자는 계약 직전인 곳들이 여러 곳이 있는 상황이다라고 주장했다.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당장은요, 자, 계약 직전인 곳들이 몇 건데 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수주를 먼저 확보를 해놓고요, 공장을 만듭니다. 공장을 만들어요. 지금 계약 직전인 곳들, 저는 계약이 됐다라고 봐요. 전 계약이 됐다라고 봐요. 조단위에 대한 계약이 됐다라고 저는 봅니다. 지금 당장 총 3억 셀을 부산 기장공장에서 3억 셀을 생산을 진행을 하는데, 그죠? 이 3억 셀에 대해서 판매를 진행한다라고 하면 3억만 나올까요? 매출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야. 3억 셀이죠. 지금 당장 배터리 한 개당 얼마나 할까요? 기준으로 봤었을 때 제가 아이폰을 사용을 하거든요. 아이폰을 사용을 하는데 아이폰 배터리를 제가 한번 교체를 했어요. 배터리를 한번 교체를 했는데 이거 교체 비용이 15만 원이었어요. 15만 원. 근데 당연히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엔지니어에 대한 이 인건비도 들어갈 거고, 그죠? 추가적으로 무슨 인건비가 들어가서 15만 원이 측정이 됐을 건데, 여기서 만약에 50%만 받는다고 하더라도 얼마죠? 7만 5천 원이에요. 7만 5천 원. 배터리에 대한 가격이 7만 5천 원이라고. 그럼 결론적으로 요 부분에 대해서 그냥 7만 5천 원이 아닌 한 3, 4만 원 정도만, 3, 4만 원 정도만 이 3억 셀에 대해서 매출이 나온다라고 가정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매출이 어마무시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무조건적으로 알아야 되고, 추가적으로 얘네들이 금양이 왜 목숨 걸고 지금 다 대부업체까지 손을 빌리면서 왜 목숨 걸고 부산 기장 공장을 설립을 하고 있는지, 그냥 저는 이 부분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미래 가치를 봐야죠. 주식은 무조건 미래 가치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만 딱 물어볼게요. 금양을 앞으로 그냥 한두 달만 보유하고 매도하실 겁니까? 아니라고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은 한두 달 정도 보유하고 매도할까? 당연히 그럴 사람들도 있겠지만 아닌 분들이 더 많을 거예요. 응? 아닌 분들이 훨씬 많았을 거라는 거예요. 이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 요 부분을 기억을 해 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저는 금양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주가가 크게 한 번 더 급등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뭐 내용을 보게 된다라고 하면 뭐 지금 기술적 분석이 필요합니까? 솔직히 기술적 분석 필요 없어요. 지금 당장. 기술적 분석 필요 없고, 결론적으로 요 부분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잡고 들어갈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저는 금양이 이제 진짜 완전 최저점이고요. 응? 빠질 만큼 빠졌다. 자, 저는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 금양 관련해서 앞으로도 승승장구할 수 있는 자, 이러한 상승 흐름, 상승 패턴 나와줄 수 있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금양 관련해서 여러분들 내용 대략적으로 여러분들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나와주고 있는 뉴스에 대해서 좀 안 좋게 보실 수 있는 내용은 맞아요. 안 좋게 볼 수 있는 내용은 맞지만 결론적으로 좋게 볼 수밖에 없는 내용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다. 이 부분 여러분들 기억하시고요. 제가 금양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텔레그램방에서 꾸준하게 브리핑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은요. 저희 미라클 경제 채널, 미라클 경제 채널에 들어오시면요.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넣어놨어요. 링크 넣어놨으니까 요거 링크 클릭을 하시고 난 다음에 이러한 팝업창 나옵니다. 팝업창 하나 나오는데 현재 163명 입장에 계시거든요. 그래서 조인 채널을 클릭을 하시게 되시면 텔레그램방 연결됩니다. 연결되니까 이렇게 입장을 해주시면 되고, 입장 요청 저한테 남겨줄 수가 있으니까 입장 요청까지 남겨주세요. 입장 요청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이렇게 채널에 추가 버튼 눌러드리고 있습니다. 눌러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입장해 주시면 될 것 같고, 텔레그램 방은 전부 다 100% 무료예요. 100% 무료니까 여러분들 그냥 고민하지 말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시면 되고, 텔레그램 방 입장 시켜준다고 하고 입장 안 해주는 사람들 많죠. 근데 저는 그냥 아예 텔레그램 방 입장 링크를 까놨습니다. 까놨어요. 까놨으니까 요거 클릭하시고 그냥 입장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일같이 좀 수익이 날 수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매일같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 DS 단석으로 6.5% 정도에 대한 수익을 실현 완료를 했고, 자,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매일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매일 옆에 있는 번호 있죠? 010-3113-5248번으로 숫자 1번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매일같이 수익이 날 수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러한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DS단석 매수 타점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렸고 129분에게 여러분들에게 이제 제공을 해드렸습니다. 자, 매수 타점까지 완벽하게 여러분들의 타점을 잡아드리고 나서 장 시작한 지 7분 만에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문자로 제공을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 편하게 이교수 유튜브 종목 이제 매도 타점 이렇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보시기 굉장히 편하실 거고요. 옆에 있는 번호 있죠? 010-3113-5248번 요 번호로 그냥 숫자 1번 문자 남겨주시면 매일같이 수익 날 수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1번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금전적인 요구는 절대 없이 전부 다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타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금전적인 요구 절대 없고 장중에 실시간으로 문자 발송을 해드리면서 타점 하나하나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당장 우리나라 시장 자체가 굉장히 좋지가 않아요. 어제 같은 경우에도 난리가 났었죠. 난리가 났었는데 지금 당장 수급이 그렇게 원활하게 돌고 있지가 않아서 수급의 쏠림 현상이 지속적으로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 종목이 올라갔다가 자, 오늘은 급락. 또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 종목이 올라갔다가 오늘은 급락. 또 이 종목이 올라갔다가 오늘은 급락. 그죠? 하루하루 테마가 변경이 되고 강세 종목, 강세 테마는 지속적으로 변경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대응을 하면서 빠르게 가격 전략을 잡고 매일매일 수익 날 수 있는 이러한 단타를 위주로 매매를 하는 게 굉장히 좋은 전략 중에 하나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수익을 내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꾸준하게 시초가 단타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저도 사람인지라 손절을 하는 경우가 있긴 합니다. 손절 3% 정도에 대한 손절을 진행을 했었고, 추가적으로 5%, 4% 뭐 이렇게 손절을 진행을 하긴 했지만 결론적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으니까 옆에 있는 번호 010-313-5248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엔비디아 블랙웰 반도체 국내 수혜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종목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진짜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앞으로 2025년 2월, 3월, 4월까지도 꾸준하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오른쪽에 나와 있는 차트상으로 딱 봤었을 때도 쌍바닥을 만들어주고 수급을 동반한 주가 상승을 만들어주면서 이평선을 전부 다 돌파하고 지금 이평선은 정배열 구간, 이 정배열 구간에 자리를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론적으로 너무나도 매수하기 좋은 자리고, 이 부분 관련해서 전고점을 돌파한 500%, 이 500% 정도에 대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그러면 요 종목 관련해서 왜 500%나 상승을 할 수 있는지 재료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땡땡땡땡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 블랙웰 반도체 국내 수요가 굉장히 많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자, 블랙웰 반도체 쪽으로 주요 부품을 납품하고 있는 반도체 부품 관련주입니다. 지금 당장 굉장히 찐또배기 수혜주고 이 종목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조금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블랙웰 관련해가지고 젠슨황, 이 젠슨황이 누구죠? 엔비디아 CEO입니다. 젠슨황 블랙웰 수요 엄청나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고, 반도체 겨울론이 무색하게 블랙웰 칩 수요 엄청나다라는 내용을 계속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기사들이 계속해서 줄줄이 나와주면서 어떠한 내용이 나오냐. 3분기 블랙웰 매출만 13조 원 이상을 예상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어요. 지금 당장 모건스탠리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올 4분기 블랙웰에 대한 출하량이 45만 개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지금 블랙웰에 대한 수요는 챗 GPT 개발사인 오픈AI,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이러한 AI용 데이터 센터 얘네들이 고객사로 잡혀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진짜 미친 거거든요. 지금 당장 10월달, 11월달, 12월달 3개월 동안 매출이 무려 13조 원을 돌파하는 이러한 흐름이 나온다라는 부분이 나와준 거고, 근데 지금 당장 이 블랙웰 13조 원뿐만이 아닙니다. 13조 원뿐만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매출이 더 나왔어요. 자, 요것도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엔비디아 블랙웰 1년치가 완판이 됐다라는 내용이 나왔어요. AMD 블랙웰 대항마 공개를 했다라는 내용이 나와주면서 12개월치 모두 예약이 끝났다라고 밝혔고요. 블랙웰 반도체를 주문하면 적어도 내년 10월 이후에나 반도체를 받아볼 수 있다라는 뜻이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엔비디아 장기 전망에 대해서 매우 낙관적인 기조를 유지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나 모건 스탠리 측에서 올 4분기 블랙웰에 대한 출하량이 45만 개를 예상을 했는데 이거를 뭐였죠? 전부 다 팔았다라는 거예요. 이미 돌파를 했고 전부 다 팔았다. 언제까지? 2025년 내년 것까지 다 팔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왜 이렇게 잘 되는 것일까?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엔비디아 블랙웰 대량 생산 시작을 했다. AI 빅테크 기업들이 주요 고객사다. 오픈 AI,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애플, 아마존 이러한 기업들을 고객사로 두고 있기 때문이다. 응? 이렇기 때문에 잘 팔릴 수밖에 없어요. 지금나 블랙웰에 대해서 기술력이 좋고 이러한 부분에 성능이 좋게 되면 이러한 빅테크 기업들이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당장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블랙웰이 워낙 좋기 때문에 2025년짜리에 대해서 45만 개에 대해서 전부 다 완판이 되는 이러한 흐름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요 종목 관련해서 어마무시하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제가 4분기 스페셜 추천주로 엔비디아 블랙웰 반도체 국내 수혜주를 우리 가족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건데 저를 응원해 주시고 끝까지 지지를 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선물입니다. 당연히 구독과 좋아요는 당연히 눌러주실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여기 있는 종목 관련해서 요 옆에 있는 번호 010-313-5248번 요 번호로 수익, 그냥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앞으로 이 기업에 대해서 어떠한 리포트를 가지고 있고 어떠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장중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당연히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문자 확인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기 옆에 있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제 개인 번호 저장 한 번씩 해주시고 종목 문자 가시면 그냥 광고 문자가 아닌 아, 블랙웰 관련 수혜 종목이구나 하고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추가적으로 제가 이러한 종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올해 한 해 동안 여러분들에게 많은 수익을 좀 안겨드렸죠. 최근에는 젬백스 50% 정도에 대한 수익, 셀루메드부터 시작해서 펩트론 지금 당장 보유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고요. 이엔셀 같은 경우에도 100%가 넘는 수익, DXVX 같은 경우에도 100%가 넘는 수익을 보여드리면서 미국 대선 관련주로 SG와 우리바이오 같은 종목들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렸습니다. 요 종목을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추가적으로 블랙웰 관련된 이러한 종목까지 여러분들에게 4분기 스페셜 종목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이러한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잡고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사용을 하고 있는 검색기가 있어요. 제가 직접 사용을 하고 있는 검색기가 있는데 이 검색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내용을 조금 정리를 하고 있어요. 내용을 실전 주식 완벽 정복이다 라는 내용으로 인해서 좀 내용을 정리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 내용을 좀 보시면서 추가적으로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이 조건 검색식까지 여러분들에게 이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솔직하게 이 검색기에 대한 내용은 아직까지 정리를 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고요. 조건 검색식 관련해서 저평가주고 이제 장기 매매가 가능한 이러한 종목에 대해서 찾아주는 이러한 종목의 검색기입니다. 검색 키워드에 대해서도 전부 다 정리해서 올려놨고, 수식관리사 추천 설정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요 검색기 관련해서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동일한 번호 옆에 동일한 번호 010-3113-5248번 요 번호로 그냥 검색기, 이 검색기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검색기 관련해서 요 파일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파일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릴 거고, 요 부분 관련해서 전부 다 100% 무료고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지 않고 있으니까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 추가적으로 제가 이전에 만들었었던 교육 자료까지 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완전 기본적인 내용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요러한 거 보시면 밑으로 쭉 내렸을 때 요러한 거 있죠? 요러한 것까지 전부 다 들어가져 있는 그러한 교육 자료입니다. 요 부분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요러한 부분에 대해서 디테일한 거 하나하나 전부 다 다 넣어놨습니다. 내용 같은 것도 전부 다 넣어놨고요. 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반드시 체크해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하나하나 전부 다 체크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러한 교육 자료 준비를 했으니까 옆에 있는 번호 있죠? 010-313-5248번 요 번호로 그냥 검색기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기 나와 있는 이러한 자료 플러스 그리고 검색기까지 여러분들에게 함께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말씀드린 대로 전부 다 100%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으니까 검색기 또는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독자님들에게 제공을 해드리는 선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자, 검색기 또는 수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이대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